안녕하세요, 공수목입니다. 영국이 식민지가 많았죠? 근데 옛날에 영국도 한때 로마에 지배당해서 라틴어를 많이 씁니다. 아직까지. 그래서 root word라고 그러는데 이게 어원이거든요. 그래서 라틴어를 근간으로 하는 단어들을 영어에서 아직도 써요. 그래서 29% 정도가 라틴어거든요. 원래 라틴어 그대로 쓰진 않지만 변형을 하건 이렇게 조합하건 해가지고 아직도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를 알아놓으면은 단어를 연상할 때 좀 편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fer, fer인데 이게 뜻이 to bring, to carry, to bear 해가지고 이제 가져다 주거나 아니면은 뭐 옮기거나 그 다음에 참거나 견디거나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뜻이 좀 많죠. 그래서 약간 중국의 한자처럼 뜻이 여러 개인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딱 이렇게 되는 게 아니니까 유추를 좀 하거나 연상을 좀 하면은 외울 때 좀 쉬울 수 있죠. 첫 번째 단어는 transfer. 이거는 많이 아시죠? 비행기 타면은 무조건 아, 나 환승을 안 해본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직항만 타면 돈이 많거나, <laughs> 그죠? 아니면 직항만 해야 되는 도시를 갔거나 그러면 transfer를 모를 수 있죠. 근데 이제 경유를 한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transfer인데 이런 경우에 나를 들고 아니면 짐을 들고 옮기는 거죠. 그래서 transfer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trans는 across거든요. 그래서 건너질러서 가로질러 가지고 이제 가는 거죠. 그래서 게이트를 통하고 막 해가지고 가는 겁니다. 물론 환승만 아니고 다른 거에도 통용이 되지만 예를 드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다음 단어는 명사는 많이 알 거예요. 근데 동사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conference. 이건 아시죠? conference. 컨퍼런스 이렇게 하나요? 한국에서는 어떻게 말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그래서 conference는 이제 뭔가 회의를 해가지고, 저 conference 한국 뜻을 몰라가지고 찾아봤는데 회의래요. <laughs> 뭐 컨퍼런스 하면은 이제 막 모여가지고 뭐 사람들 의견 얘기하고 뭐 발표하고 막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Confer 같은 경우는 동사인데 to bring together for discussion. 그래서 사람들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모아가지고 이제 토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대화도 하고 토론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confer. 그래서 명사가 conference. 그리고 offer 같은 경우에는 fer가 들어가지만 사실 나머지 뜻이 왜 그것 때문에 offer가 되는지 모르겠거든요. 이게 뜻이 to bring forward for acceptance. 그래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 이제 제안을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acceptance가 갑자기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냥 그런 거니까요. 그래서 fer가 들어가니까 to bring forward 해서 제안하다 이렇게 된다라고 유추하면 좋죠. 그리고 suffer 같은 경우에는 to bear or undergo 해서 고통을 겪는 거예요. 견디다 이런 거죠. 고통이 아니어도 뭔가 견디는 거죠. 근데 이제 보통은 고통을 견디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ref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reference 해가지고 reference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국 사람들은 reference를 영어로 들으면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너무 reference reference 하니까 reference, 그죠? 근데 어쨌거나 이게 to bring back information or direct to a source 해가지고 정보를 가져오거나 이제 정보의 근원으로 이제 알려주는 그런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refer 이게 뜻이 되게 많은데 뭐 알아보게 하다, 참조하도록 하다, 뭐 조회하게 하다 이런 거거든요. 근데 fer가 들어가서 to bring 뭔가 가져오게 하다, 가져가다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infer 같은 경우는 to bring in a conclusion with evidence 그래서 증거를 가지고 결론을 짓는 걸 말하거든요. 그래서 infer 이렇게 보면 됩니다. 뭐 fertile도 있고 circumference도 있지만 이런 거 한번 찾아보시면서 아, 이렇게 사용되고 아, 이 fer가 이런 느낌이었구나 이런 걸 좀 파악하면은 물론 이게 여기에서만 유추돼가지고 단어가 딱 기억나고 그런 건 아니겠지만 조금 더 쉬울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다른 걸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기시고요. 다음에 또 봐요. See ya!